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웨이버스에 관해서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감고학번에 위치하면서 주가는 이 천오백십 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 상황입니다. 웨이버스는 현재 저점이 이 천사백오십 원 부근으로 좀 확인이 되는 만큼 하락세보다는 횡보가 좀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유안타증권에서 웨이버스에 대해 이 공간, 정보산업 성장의 수혜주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 새로이 수립된 제칠 차 국가공간정보 정책의 기본계획을 이행하기 위한 예산은 직접 집행기간 실적 대비 이 백오십 퍼센트를 증가하며 역대 최대 규모로 편성이 됐습니다. 정부 주도의 이 공간정보산업 확대 기조는 국가중앙부처 및 이 지자체 공공기관 등 이 공공부문의 프로젝트 수주 중심인 웨이버스에게 우호적인 이 수주 환경과 성장 가시성을 제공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웨이버스가 이 정부 사업 구조에서 기업 간 거래, 기업과 이 소비자 간 거래 등 이 민간 영역으로 확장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해온 이 에픽 플랫폼은 올해 십일월에 출시가 완료됐어요. 해당 서비스는요, 지도 기반 데이터 관리 기능을 구독 형태로 제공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 창출, 고객 바인딩 효과, 그리고 맞춤화 작업을 통한 추가 개발 수익 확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봉을 한번 보면은 삼천팔백구십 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 주가는 이 천 원까지 이탈하면서 최저점인 구백구십일 원까지 굉장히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단기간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좀 하락을 보인 거죠. 이후 빠르게 천 원을 회복한 뒤에 주가는 단기간에 이천육백팔십오 원까지 상승을 보였어요. 또다시 이제 빠르게 하락을 보이며 천삼백 원대까지 하락을 보인 뒤 다시 한번 이 이천삼백이십 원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이 등락률이 이제 점차 줄어들며 금일 천오백십 원 부근에 현재 가격이 위치해 있어요. 거래량을 보면 상승 시 이렇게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하락 당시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모습인데요. 그만큼 이 거래량은 매도로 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소리죠. 이 부분은 지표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지표가 꾸준히 이렇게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과 칠월 이렇게 두 번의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만큼 물량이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세력들은 이 저점 구간에서 지금 매수를 이어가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총이 지금 천억이 안 되는 뭐 칠백억 정도 되는 소형주이고 주식 유통 비율이 오십이 퍼센트로 시장에 많이 풀린 종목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그만큼 적은 물량, 적은 금액으로도 주가를 이렇게 쉽게 끌어올리기도 할 수 있고요. 하락도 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세력들이 적은 금액으로 주가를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현재 매물은 이 이천 원 부근에 굉장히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아직 이 부근의 매물 또한 이 매도로 나오지 않고 있는 거예요. 주봉을 한번 보면은 백이십일 선 구간에 현재 갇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백이십일 선이 이 천칠백오십 원 좀 이하로 내려올 때 주가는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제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돌파 이후에 이 백이십일 선까지 모이는 이 구간, 이 구간이 온다면 강한 시세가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시 일봉을 보면 저점을 찍은 뒤에 추가적으로 이 저점 이탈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조금의 횡보가 이어진 뒤에 수급이 들어온다면 단기간에 주가는 이천 원까지는 그냥 무난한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좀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웨이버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웨이버스는 이천사 년에 설립한 공간정보 플랫폼 기업으로 국토지적, 부동산, 공간정보 시스템 통합 사업과 공간정보 시스템 관리 사업, 그리고 이 전자정부 지원 사업과 아이티 컨설팅 및 인프라 구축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공간정보에 특화된 솔루션 라인업을 확보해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 년 클라우드 서비스형 플랫폼인 지온파스, 지온파스를 출시했는데요. 공간정보 플랫폼 및 구축, 수주 부진에도 유지관리 부분에 수주 증가가 나오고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판매 증가 등으로 인해서 전년 대비, 전년 대비 매출 규모는 좀 확대가 되었어요. 현재 민간을 대상으로도 메타버스 디지털 트윈, 자율주행, 또 도심 항공, 교통 등 다양한 분야로의 공간정보 활용 사업 수주에 좀 주력을 하고 있으며 매출 성장 실현이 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웨이버스는 케이지오 플랫폼을 기반으로 민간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정보 인프라 구축에 좀 나서고 있는데요. 공간정보 유통 플랫폼인 이 더맵파스와 공간정보 구독 서비스인 더맵 고산자로 진행 중입니다. 올해 상반기 인프라 구축을 끝내고 하반기 경민간 시장에 공개에 좀 협업을 추진할 방침이에요. 이번 유월 이십이일 날 웨이버스는 상한가가 좀 나왔었는데 이때 국토교통부가 향후 오 년간 국가공간정보 정책 추진 방향을 제시하는 제칠 차 국가공간정보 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칠 차 기본계획에서는 이 공간정보를 기반으로 한 융복합 산업을 활성화하고 디지털 플랫폼 정부 실현을 지원하기 위해 모든 데이터가 연결된 디지털 대한민국 실현을 비전으로 사 대 추진 전략 및 열두 개의 추진 과제를 도출했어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 년간 이 삼조 팔천억, 삼조 팔천억을 투입해서 디지털 기반의 국가정보 공간을 고도화하고 관련 사업의 활성화를 추진한다는 겁니다. 특히 국토부는 이 국가 차원의 디지털 트윈 체계를 구축하고 활용 체계를 좀 마련하기로 했어요. 구체적으로는 이 토지랑 건축물, 구조물 등 다양한 정보를 지적 도면에 등록하는 이제 삼 차원 입체 지석을 제도화하고 드론을 활용한 지적 측량 체계를 추진하는 겁니다. 웨이버스는 지난해에 국토부와 디지털 트윈 국토 서비스를 기반으로 이 구축 공급 계약을 수주한 사실이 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부각되면서 이제 상한가가 나온 거죠. 또한 이번 칠월 이일 이 디지털 트윈으로 인해 다시 한번 좀 주가가 부각을 받았는데요. 네이버가 한국국토정보공사와 손을 잡고 이 글로벌 디지털 트윈 시장 공략에 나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정보기술 업계에 따르면 네이버 클라우드, 네이버 랩스는 이 엘에이치공사와 이날 해외 디지털 트윈 구축 사업을 확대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했어요. 이 디지털 트윈은 가상 공간에 실물을 쌍둥이처럼 만들어 옮기는 것을 좀 뜻하는데 이번 협약을 통해서 네이버의 해외 영토 확장에 좀 속도가 붙을 전망이에요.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이 네이버의 디지털 트윈 기술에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천억 달러, 육백오십조 원 규모의 네옴시티 조성 사업에 네이버의 이 디지털 트윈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어요. 정부도 원팀 코리아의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활동 성과를 좀 논의하고 네옴시티 등 중동 초대형, 초대형 프로젝트 후속 수주를 위해 범정부 차원에서 총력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웨이버스는 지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간 국가공간정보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을 하고 있고요. 지난해 국토교통부의 그 디지털 트윈 국토 서비스 기반 구축 사업을 주관 사업자로 주관 사업자로 진행하는 만큼 이번 이슈 또한 이 웨이버스 주가에는 아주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수급을 보면요, 아직까지 시장에서 큰 관심이 좀 들어오는 상황은 아니에요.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현재 일 점 사이 퍼센트로 비중을 크게 보유하고 있진 않습니다. 웨이버스는 상장 전부터 최대 주주와 이 특수관계인의 보유 지분율이 높아서 단단한 지배구조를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인데요. 최대 주주 이 김학성 대표뿐만 아니라 임직원에도 투자 기회를 열어주면서 우호적인 지분을 확보한 덕분이에요. 김 대표의 인척회사로 분류되는 엠알씨도 기존 이 쌍보정보통신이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매입해서 주요 주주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아주 큰 폭의 하락이 나왔죠. 그만큼 더 이상 하락할 가능성이 적고 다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심에서 가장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인 웨이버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또한 이번에 웨이버스는 네이버 시스템 지리정보 시스템 사업 부분을 인수했는데 인수 대상은 지아이에스 사업 부분 관련 자산과 특허권, 상표권, 영업권, 면허 등이에요. 이번 인수를 기반으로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자율주행 등 신사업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공간정보가 필요한 다수 기업과 협업 및 솔루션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이고요. 또한 최근 출시한 클라우드 기반 이 구독형 지도협업 서비스 매픽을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공간정보 데이터들을 제공할 준비도 완료가 됐습니다. 웨이버스는 에티오피아 토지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을 사업자로 수주도 했는데요. 전체 사업비가 이천이백이십삼만 달러예요. 가운데 이 웨이버스의 계약 금액은 천육십칠만 달러로 계약 기간은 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삼 년입니다. 웨이버스는 지난해 이 공간정보 플랫폼 지온파스의 매출 또한 크게 성장됐고 특히 해외 진출을 시도한 사업에서 수주에 성공하면서 큰 성과가 있었어요. 지속적인 사업 확장 또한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현재 천사백오십 원 부근에서 바닥을 잡은 뒤 추가적인 하락을 제한하고 있는데 총선을 앞두고 이 매픽까지 기대가 되는 만큼 천사백오십 원 부근에서 이 물량을 좀 모아 가신다면 추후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현재 보유자분들은 오랫동안 횡보의 흐름이 나오는 만큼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웨이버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웨이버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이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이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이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인 만큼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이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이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웨이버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